산만한 신부를 향한 주님의 연민. 이천십오 년 팔월 삼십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주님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클레어의 마당 일과 그와 관련해서 자기 절제의 부족과 마음속 충동에 관한 이야기, 중간 생략. 평소처럼 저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주님 앞에 앉았지만, 일에 대한 강박적인 충동이 저를 콘트롤하도록 허용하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주님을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 저는 여러분 모두에게 조언했던 것이 생각났습니다. 일을 망쳤을 때 주님에게서 도망치지 말고 주님께로 달려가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고개를 들어 영적인 영역에 시선을 집중했을 때 사랑스러우신 주님이 저를 향해 미소 지으시고 저를 끌어당겨 꼭 안아주셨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정말 기도에 들어갈 수 있겠네요. 더 이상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제게 화를 내시거나 비난하지 않으셨고 그저 저를 보고 기뻐하셨습니다. 기도를 시작했는데도 수많은 것들이 갑자기 떠오르는 것을 경험해 보셨는지요? 제 경우엔 주님의 달콤한 임재를 만끽하다가도 집 마당으로 마음의 시선이 가고 몇 분 뒤에는 발목까지 올라오는 바위에 앉아 물건들을 정리하고 있는 제 모습을 발견하곤 합니다. 여전히 주님과 함께 기도하고 있으면서도 다른 한 부분은 마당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오, 이런. 마당 일 생각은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제 자신을 꾸짖으며 주님께 다시 집중했는데 주님은 저를 안고 미소 짓고 계셨습니다. 다시는 너를 되찾지 못하는 줄 알았다. 제가 주님께 매달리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임재를 음미하며 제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십 분 정도 후에 저는 머릿속에서 마당에 예쁜 돌들을 분류하고 있었습니다. 오, 또 다시 이렇게 됐네요. 다시 주님께 집중하니 주님께서는 여전히 웃고 계셨습니다. 돌아온 걸 환영한다. 오, 주님, 주님과 함께 여기 머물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제 마음은 계속 마당에서 마무리되지 못한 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안다, 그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해주기 바란다. 오, 안 돼요, 주님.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말해주는 게 낫다. 이때 저는 이건 주님일 리가 없다. 이런 일은 누군가에게 말할 정도로 중요한 일은 아니지 않는가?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의 약속들로 레마의 말씀을 찾아보았는데 성령님 카테고리의 말씀을 열게 되었습니다. 음, 좋아요. 주님의 음성이 맞으니 더 이상 내 맘대로 생각하지 말아야겠네요. 그래서 마당 일과 기도와 관련해서 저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주님, 이제 제 약한 점들을 말했으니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기도를 잘 하기 위해 정신을 깨우게 하려고 카페인이나 커피 같은 자극제를 마시면 너희를 괴롭히는 일들에 더 쉽게 빠져들게 된다. 그러니 조심하기 바란다. 너희 중 많은 이들이 하루에 어떤 때에 깨어있기 위해 뭔가를 마시거나 먹거나 할 필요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한다. 특히 내게 기도하러 나올 때 커피를 함께 마시는 것도 나는 좋아한다. 내게 더욱 더 집중할 수 있는 달콤한 시간이 되기도 한다. 그러나 너희의 생각이 벽을 튕기기 시작하는 것에 주의하길 바란다. 뭔가 떠오르면 그것을 적어두고 나중에 처리하는 게 좋다. 그렇게 하면 그 일들을 기도하는 너희의 의식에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그것을 적어두지 않으면 계속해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내 자녀들이여, 나는 너희의 마음이 이리저리 방황하며 떠돌아다니는 것을 비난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너희가 알기 바란다. 나는 너희의 약한 점을 이해한다. 너희가 내게 돌아와 나를 사랑으로 포옹할 때 나는 매우 행복하다. 그 포옹은 나로 하여금 너희가 떠나갔던 사실을 잊어버리게 만든다. 나의 창조물, 특히 나의 최고의 영광인 나의 신부에게서 찬양을 받는 것이 내게 큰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너희는 모른다. 너희의 헌신에 감동받아 나는 웃지 않을 수 없다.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한 너희의 취향이 있지만 그것들을 계속해서 방치해두는 너희의 헌신에 나는 감동받는다. 이것에 대해 나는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 너희가 너희의 약점을 드러내며 나에게 다가오는 것에 대해 내가 어떻게 화를 내거나 꾸짖을 수 있겠느냐? 도리어 완벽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자신에게는 결점이 없는 듯 행동하는 사람들이 나를 슬프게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다른 사람의 결점을 지적하는 그들의 모습은 나의 심장을 찌른다. 너희의 집중력 부족이나 심한 변덕보다 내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것은 너희의 형제나 자매를 비난하는 것이다. 신부들이여, 너희가 나에게 더 가깝게 나아오려고 노력할 때 나도 너희의 마음과 입에 들어가고 나오는 것을 주의 깊게 살피고 있다. 내게 더 가깝게 다가오고 싶다면, 나를 기쁘게 하고 싶다면 너희가 가장 피해야 하는 것은 서로를 비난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두기 바란다. 결혼 생활에서는 원수가 시간이 흐름에 따라 고립의 벽을 세우려고 하기 때문에 비난과 비판이 쉽게 나타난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면서 너희와 너희의 배우자 사이에 차가움을 느낄 때까지 서서히 서서히 원수는 고립의 벽을 세우기 위해 비판과 비난이 생겨나도록 만든다. 이는 너희가 그런 벽이 세워지는 것을 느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차가움이란 벽은 몇 달 그리고 또 몇 달에 걸쳐서 세워지는데 작은 짜증과 함께 상대의 결점을 찾아내고 그 결점을 계속 생각하게 하면서 서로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과정을 통해 세워진다. 조금씩 조금씩 너희는 서로를 깎아내리는 것이다. 나는 너희가 서로를 조금씩 높여주기를 바란다. 내 신부들이여, 부디 그렇게 해주기 바란다. 세상에는 이미 비난도, 흠을 찾는 것도, 후벼파는 것도 충분히 많이 있다. 나는 너희가 희망의 등대가 되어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높여주고 비판의 흔적조차 없는 존재가 되길 바란다. 너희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 너희는 사람들을 떠나게 만들고 나로 하여금 너희에게 흠을 찾게 만드는 것이다. 도리어 너희가 어린아이와 같이 순진하고 자신의 결점을 공개적으로 말할 줄 알고 너희 형제나 자매에 대해 어떤 것도 부정적으로 말하지 않는 것을 내가 본다면 나는 너희를 더욱 사랑스럽게 포옹하고 너희의 결점을 완전히 무시할 것이다. 이는 진리다. 판단하지 않으면 판단을 받지 않을 것이다. 판단이 판단을 불러오고 칭찬이 칭찬을 불러온다는 것은 진리다. 이것들은 생명의 다이내믹이다. 이는 행복의 규칙이고 확실히 나의 호의를 얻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다. 너희를 진심으로 사랑한다. 너희가 내 충고를 듣는다면 행복할 것이다. 나는 지금 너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비판적이었던 부분을 인식하는 은혜를 주고 싶다. 내 영은 너희와 함께 있고 이런 변화를 도와주기를 바라고 있다. 그리고 너희의 결점을 내게 드러내기 바란다. 너희가 그 결점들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격려하는 것을 나는 매우 행복하게 생각한다. 나는 항상 너희를 웃는 얼굴로 기다리고 있다. 매일 나에게 오고 서로에게 미소를 지어주기 바란다. 그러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루를 보내고 있고 너희에게 미소를 지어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 사실은 원수의 참소를 차단할 것이다. 나는 엄격하고 비판하는 신이며 너희를 비난하고 너희에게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신이라는 거짓된 참소를 없애줄 것이다. 나의 신부들이여, 나의 부드러운 미소가 너희를 기쁨으로 가득 채우기를 바란다. 곧 너희는 미소 짓는 나를 포옹하면서 하늘로 올라가게 될 것이다. 그날이 머지않았다.